자, 오늘은 제가 공지로 예고를 미리 했는데 지금 계속 찾아 헤매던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는 안수. 아, 이 녀석이 지금 거의 ladder 사 주차가 넘어가고 있는 와중에 코빼기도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단의 조치를 좀 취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특별히 안수 멸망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수를 얻을 때까지 한번 최대한 발악을 해보고요. <laughs> 지가 뭐 안 나오고 백이겠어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뭐 안수
알 수 없는 사장님아, 우리 여름휴가 언제 갑니까?
<laughs> 전에도 계속 구하고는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보스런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사냥터도 옮겨가면서 해봤는데 카우방에 카우킹이 그나마 이제 세트 아이템을 좀 잘 주기로 소문이 났거든요. 뭐 카우방을 만들어서 거기를 다 도는 게 아니라 카우킹만 쏙쏙 골라잡는 그런 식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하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 <laughs>
안 수 있다 다아시TV 할 수 있다. 불가능은 없다. 안되면 되게 하라.
아우!
심판은 개인에게 맡기고 모조리 주어라.
감사합니다. 아, 버서커 엑스도 진짜 하나 딱 주면은 너무 좋을 텐데. 괜히 또 카우로 정한 건 아니거든요. 같이 한번 노려보려고.
One hour later.
야! 야, 여기서 나왔어. 잠깐만. 아니, 이게 시체에서 나오네. 와, 미쳤어, 미쳤어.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야, 이거 되게 빨리 끝나긴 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좀 약간 이런 데서 나오니까 허무하긴 하지만 아, 그래 기쁘긴 하네요. 야, 나 깜짝 놀랐어 진짜. 한 삼 일 동안 찾아 헤매려고 제가 멸망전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막 시작을 했는데
바닐라라떼 우유 빼주세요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코부스 선정 안수 먹고 가장 기뻐하는 스트리머 일 위.
<laughs> 아, 야, 대박이야 진짜로. 자, 한번 감정해볼까요 여러분? 자, 안수 브램블 미트. 자, 안수는 이제 물리계열 캐릭터들이라면은 졸업장갑으로 많이 쓰시는 세트 장갑이죠. 기본적으로 이십 공속 붙어있고 악마추 데미지 삼백오십 퍼센트나 붙어있습니다. 대부분의 몬스터들이 악마 몬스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 데미지가 굉장한 효과를 주죠. 그 다음에 이제 높은 화염 저항도 resisting에 굉장히 용이하고, 이거를 진짜 거의 한 달 동안 찾아다녔는데 결국에는 먹네요. 와, 이제 안수로 갈아 끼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너무 좀 빨리 나왔나 여러분? <laughs> 나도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거든요. <laughs> 한번 테스트하러 이것저것 가볼게요. 제일 체감되는 건 트라빈칼일 것 같긴 한데 뭐 용암불똥은 더 이상 쓸 데가 없습니다. 와, 데미지 박히는 거 봐. 야, 맞다이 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진짜 세긴 세다. 죽는 게 달라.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자, 일단 트라빈칼은 대만족. 어, 완전 좋아요. 베놈로드가 얼마나 빨리 죽을지 한번 봅시다. 악마가 얘밖에 없거든요, 카생은. 와, 달라 달라 달라. 죽는 게 달라. 어, 난 지금 체감이 돼. 예. 확실히 베놈로드는 빨리 잡네요. 와, 이게 그래, 이게 스펙업이지.
이제 사냥터 선택이 한결 자유로워졌나요?
아무래도 조금 더 가볼 곳이 많아지지 않을까요? 지금도 엄청 센 건 아닌데 확실히 안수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다르긴 해요. 한 번도 직득은 못 해보셨어요? 음, 그럴 수 있지.
방종전까지 대군주 먹고 소리 지르기.
아, 무조건 가야죠. 와, 금액도 엄청 세네. 자, 소중한 미션 감사합니다. 자, 이거 안다만 돌아야 되나 또? <laughs> 참을 수가 없는데? 안다런 해야겠는데 이거. 오늘 뭐 멸망전도 일찍 끝냈다. 한번 가볼까요? 원래 이제 디아라는 게임이 그렇긴 합니다. <laughs> 자, 어, 세트 목걸이 뭐야? 아, 시버브. 그래. 시버브로 시작하니까 좀 그렇긴 하다. 뭔가 좀 불안불안한데. <laughs> 무조건 그 빌드 내에 있는 걸 다 좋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 오! <laughs> 나왔다, 나왔다. 여러분들 나왔어요. 드디어 유니크 목걸이. 한 번에 성공하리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볼만한 아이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노코전이나 마이모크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laughs> 야, 아, 왜 또 네가 나와? 짜증나네 진짜. 아, 아깝네요. 뭔가 좀 아쉽다. <laughs> 오, 오, 뭐야. 여기서 우음룬이? 야, 이번에는 이상하게 몬스터를 잡아서 얻는 것보다 뭐 상자나 시체나 이런 거 뒤져가지고 아이템이 막 나오기도 해요. 저번에 트라빈칼에서 왔을 때도 굴룬을 상자에서 먹었거든요. 자, 이번에 우음룬 하나 먹고 갑니다. 아, 되게 좋은 그런 상황인 건 맞는데, 오, 뭐야 이거. <laughs> 야, 아까 우음룬에 이어서 풀룬까지. 뭐, 여러분들 풀룬이 나왔으면은 또 해볼 게 있어요. 자, 제가 풀룬으로 뭘 할 거냐. 저번에 백수룬 하나 더 먹은 거 기억나시죠? 하나 더 먹어서 세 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쌍영혼을 쓰고 있지만 목표 세팅은 쌍오심이거든요. 풀룬이 나와줬으니까 바로 한번 오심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의 스펙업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삼십팔 올레. 이번 시즌 첫 오심을 또 제작을 했는데 영혼 하나는 보내주고 한쪽을 오심으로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쪽도 바꾸는 그날을 위해서 가보자고! 하나도 안 보태고 참룬 나오면 되게 기뻐할 것 같긴 해요. 뭐 잘 나오시는 분들은 싫을 수 있겠지.
벌써 세 개나 드신 거 보면은 싫어할 만하다 생각은 드네요. 저렇게 잘 나온다고? <laughs> 오, 야, 이거 뭐야? 자, 여러분들, 오, 이거 봐요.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자, 스쿨더의 분노 러세다모. 요거는 옵션을 딱 보시면 레벨당 매찬이 있습니다. 초반에 모든 아이템 통틀어서 매찬을 뭐 거의 제일 많이 올려준다 봐도 되죠. 거기다가 all skill도 하나 붙고 내외 옵션도 있어서 에테로 나오면은 더 방어력도 괜찮아지고 착용 요구치도 낮아지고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겠죠. 보스런 할 때 써볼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야, 잠깐만. <laughs> 혹시나 해서 주워봤는데, 아, 잠깐, 얘는 왜 에테로 나와? 씁쓸하다. 이 생긴 게 이름이 버서커 X여야 되는데. <laughs> 버서커 X로 언젠가 나와주겠지? 하... 어, 나왔다. 자, 드디어 나올 게 나왔구만. 아, 유니크 반지 오늘 아침을 좀 상쾌하게 시작하고 싶은데 발카린 같은 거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꺼져! 그래, 그럴 리가 없지. 피읍이 되는 발카링을 원했는데, 아, 마흡이나 하라고 마날드 하나 줬네요. 하, 못 본 걸로 치자. 아, 유니크 목걸이 한번 보고 싶다. 반지 보니까 또 유니크 목걸이가 땡기네. 사실 진짜 대군주만 먹어도 성공이긴 하거든요. 와, 이백팔십이 중됨? 잠깐만, 크롤 나왔는데? 아, 그래도 안 되긴 해요. 예전에 이런 매직 무기가 나왔으면은 한번 써봤을 법 했을 텐데, 그래도 매직 옵션으로 잔혹한 크롤이 나와서 신기하긴 하네요. 오, 나왔다. <laughs> 자, 여러분, 귀신같이 또 안수 먹으니까 하루 만에 나오는 거 봐봐. 이 새끼 봐봐. <laughs> 어, 사 주 동안 안 나오다가 한 번 먹으니까 하루 만에 또 나오네. 씨. <laughs> 미쳤어. 그래도 한번 볼까요? 자, 오, 팔십삼 방어야. 팔십삼 방으로 나왔으니까 어, 지금 거보다는 좋네요. 방어력이 사 올랐어. 그래서 spec up 해줄까요? 아, 이게 spec up이지.
별로 기분 좋아 보이지 않는 스펙업이네요.
아니, 난 너무 좋아. 저 좋아요, 좋아요. 오, 러세다 먹, 오, 이번엔 에테다. <laughs> 야, 여러분들 이거 봐요. 아까 초반에 러세다머 주었잖아요. 이번에 에테로 나왔어. 설명드렸듯이 에테로 나오면 내회 옵션이 있어가지고 더 이제 값어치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방상만 잘 뜨게 되면은 또 득템이 될 수도 있겠죠. 제발 이백 방상 가자. 얏! 아! 까비 까비. 백구십칠 방상. 아, 으뜸에서 삼이 빠지네. 자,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나름 뭐 잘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야, 이거는 나쁘지 않네. 뭐 일단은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와, 또 나왔어. 크루얼 또 나왔다. <laughs> 아까보다 낮긴 낮은데 이렇게 자주 보이는 옵션이 아닌데 신기하네요. 이렇게 자꾸 아까부터 똑같은 아이템만 되풀이되는 느낌 받지? 아, 스쿨도도 나오고 어, 또 나오고, 뭐 물론 에테로 나오긴 했지만 이거 오늘 계속 그 time loop에 갇히는 거 아니야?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laughs> 좀 이상하긴 하네요. 여러분들, 아, 우리 보스런 한번 할까? 아, 좀 지루하긴 하다. 아까 우리 얻었던 스쿨더의 분노를 써서 보스런에 한번 써보죠. 아, 부츠. 오, 뭐야, 얘가 유니크 목걸이 줬네? 자, 여러분들, 요 아래 유니크 몹이 유니크 목걸이 하나 줬습니다. 아, 진짜 나 지금 너무 졸리고 힘든데 나한테 힘을 한 번만 줘. 제발 부탁이야. 대군주 가자. 갑니다. 아. <laughs>
Three hours later.
진짜 템 너무 안 나오네요.
네, 맞아요. 요번에 아이템 진짜 안 나오긴 했는데 다음에 나와주길 기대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기적이고 지랄이고 없을 것 같아. <laughs> 와, 하루에 안수가 두 개가 나오는 기적 보세요, 여러분. 이거 봐봐. 힘이 너무 빠져 이거 보니까. <laughs> 야, 거의 열두 시간 동안 <laughs> 같이 파밍했는데 와, 안수 두 개. 자, 아까도 방어력이 up됐는데 팔십오 방을 달성하네요. 이것도 spec up이죠, 여러분? 이거 진짜 spec up이야. 완전 개이득. 진짜 개이득. 진짜로 이거 다 부셔버리고 싶어. 맞아. 만약에 그렇게 말해도 못 부셔. <laughs> 뭐야, 용가리님. 오, 오, 여러분들 이거 나왔어. 대박이야. 야, 마지막에 그래도 이거 하나 주긴 하는구나. <laughs> 그래, 이번 특집에 내가 원했던 세트 아이템은 그래도 얻고 가는구나. 어, 그래도 저한테는 나름 득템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감격스럽다. 이거를 안수랑 똑같이 지금 시즌 이 시기에 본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웃기긴 한데 저한테는 나름 득템이라 보시면 돼요. 한번 까볼까요? 자, 귀염의 얼굴 윙드헬름. 물리계열 캐릭터라면 초반에 꼭 얻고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 길두가 나왔습니다. 자, 길두는 이제 옵션을 보시면 강타 삼십오 퍼센트, 치명타 십오 퍼센트, 뭐 힘도 올려주고 페이도 있고, 세트 아이템에다가 나눔급 아이템이긴 하지만 투구에서 이제 공격력 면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정말 거지처럼 버텨왔는데 길두라도 하나 얻어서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웃기실 수 있겠지만 굉장히 또 행복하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직접 쓸 수도 있지만 워낙 슬가 옵션이 좋다 보니까 나중에 얼프가 대충 세팅이 맞춰지면은 그때 이제 끼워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다 사용을 해볼게요.